자, 화면이 또 갑자기 바뀌었습니다. 바로 아까 모형은 사라지고 이 가방이 나왔습니다. 이 가방이 뭔지 궁금하시죠? 이 가방이 뭔가요?
양압기 풀세트.
이게 바로 양압기, 그러니까 환자가 이렇게 가져가는 거예요, 집에?
그렇죠.
아, 아까 그 모형을 가져간 게 아니라 요걸 가져가는군요.
네. 이거 들고 여행을 다니실 수도 있어요.
와, 그렇군요.
한번 들어보세요. 무게가 어느 정도.
아, 이거 가벼워요. 아, 이렇게 가벼울 수, 네네.
예, 노트북 무게 정도 되죠. 예, 되게 이제 가볍습니다.
네. 이 안에 뭐가 있는지 언박싱을 해볼까요?
언박싱. 네, 좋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한번 제가
네. 이 양압기 세트라고 하는데 어떠한 구조로 돼 있는지 구성품을 여러분 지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우선은 여기 이제 안내 책자 같은 게 있고요.
네네. 아, 네네.
이제 뭐 저희가 어떤 특정 제품을 볼 수밖에 없어요.
아, 네네네.
예, 회사마다 이제 다양할 텐데 여기 보시면 내용물이 이렇게 이제 있어요.
네.
여기 지금 보시면 이제 양압기 튜브, 본체, 물통, 그 다음에 그 전원 케이블, 그리고 여기 이제 마스크를 여기 보관할 수 있게 이렇게 돼.
네네. 튜브. 네. 네네. 네네. 아니, 원장님 이거 뜯어서 그냥 직접 보여주면 되는데 뭐 하려고 이렇게.
그렇죠. 아니 이렇게 친절하게 돼 있다.
네네. 아, 친절하게 돼 있다.
돼 있다.
네네.
그래서 이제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이제 튜브가 있습니다.
튜브. 아까 이 코랑 연결시키는, 마스크랑 연결시키는 튜브.
그렇죠. 근데 여기 보시면은 이 기자님, 여기 지금 이렇게 칩같이 꽂는 데가 있지 않습니까?
네네. 이게 잘 안 보일 텐데요. 칩 같은 게 있죠.
예, 이걸 나중에 이제 본체하고 연결을 해서 여기에 전기가 흐르는 거예요.
네네. 네네.
그러니까 열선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튜브를 통과하는 공기가 따뜻하게, 그러니까 워밍이 되게끔.
아, 네네.
그러니까 아까 이제 말씀드린 대로 양압기에서 가습이 돼서 뜨거운 김이 지나가는 거죠.
네네. 네.
말하자면 뜨겁다기보다 이제 우리 체온 정도의 김이 지나가는데, 겨울철에는 이 바깥에 찬 공기하고 만나면 응결이 될 거 아니에요.
음. 네. 네네. 네네.
그러면은 안 좋겠죠. 물이 흘러내리고, 그걸 막기 위해서 이제 좀 고급 사양에서는 이렇게 열선 호스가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여러분 지금 양압기 언박싱을 지금 여러분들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호스를 꺼냈고요.
자, 그 다음에 본체.
그 다음에 본체.
예.
네, 본체인데 이게 바로, 오, 생각보다, 네, 이게, 오, 조금 약간 무게가 좀 있어 보입니다.
본체는 그렇죠. 안에 이제 모타도 들어있고 하니까.
네네네. 네네네네.
예.
본체.
예. 그래서 여기 이제 좀 특이할 거는, 여기에 이 필터가 있습니다.
네. 네. 아, 이것도 그 필터가 필요하죠. 이 공기를 우리 몸 안에 들어가는 거니까.
그렇죠. 왜냐하면 외부 공기. 예, 심지어 얘가 바이러스까지 걸을 수 있다고 해요.
헤파 필터 비슷한 건가요?
예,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요걸 이용을 해서 걸러진 깨끗한 공기가 안으로 들어온다.
네네네네. 오, 네.
그래서 이렇게 여분으로 이렇게 이제 되어 있고요.
와, 이게 안심이 되는군요. 네네. 네네.
그리고 여기 이제 뭐 조절하는 패널 같은 게 있고, 여기 전원 스위치가 있고, 여기 이렇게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튜브하고 연결되는 요 부분을 이렇게, 예, 그렇게 하면 되겠죠.
네네. 네네. 튜브를, 일단 연결시켜 놓을까요? 네네, 연결시켰습니다. 네.
자, 그리고 또 있습니다.
그리고 가습물통.
아, <laughs> 이게 우리 공기가 좀 건조하지 않습니까? 이 건조한 공기가 들어가는 것보다는 약간 가습이 된 공기가 들어가는 게 좋다.
그렇죠.
이렇게 들어가면 되는 것 같은데, 그죠?
네. 어우, 잘하시네요.
아, 이게 이래서 간편하게 만들어야 되는군요.
예. 그렇죠. 예.
네.
그리고 이제 전기를 꽂아서 써야 되니까 전원 케이블이, 예, 전원 케이블이 이렇게 있습니다.
아, 네네. 전원 케이블. 오, 원장님 되게 이게 진짜, 진짜 신제품인데요? 이게 되게 지금 깨끗한 제품을 지금 되게 구입을 하셨네요.
네. 네.
네네. 엄청 비싼데. 자, 저 케이블 그냥 꽂아서 작동되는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꽂아서 작동되는 걸 한번 보죠. 이제,
아, 이게 뭐 그렇게 어렵지가 않네요. 조립하는 게.
네,
네네. 자, 이 전원을 자, 한번 연결하겠습니다.
전원 한번 연결해 주시고요. 네.
네네. 연결시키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조립을 하고 있습니다.
네, 튜브까지 있는데
튜브가 있는데 중요한 게 빠졌습니다. 그 원장님.
마스크가 예.
직접 사람한테 씌울 마스크를 아까 제가 모형에서 빼면 될까요?
아, 예.
네, 모형에서 빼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생겼군요. 자, 이 마스크가 사람 코에 직접 들어가는 거군요.
예, 우선 이제 이렇게 튜브하고 이렇게 연결을 하고요.
네네. 아, 튜브랑 연결을 시키는 거군요.
예, 튜브하고 이렇게 연결을 하고, 자, 이제 이진환 기자님이 이제 마스크를 한번 써보시도록.
네네. 자, 제가 한번 쓰고 느낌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 예, 방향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조립이 금방 되는 거네요.
그럼요.
어렵지가 않고 바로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것도 그냥, 자, 네.
이렇게 해서, 예, 콧구멍에도 이렇게 갖다 대고, 예, 조금 이제 이, 그 끈을 조절을 해야지 되는데, 우선 그렇게 되고 한번 숨을 쉬어 보시죠.
어? 네네.
이 기계가 작동하는 거.
아, 네네네. 지금 기계가 작동하고 있는 중인가요?
지금 보시면은 여기 지금 이 수치가 올라가면서 작동을 하고 있거든요.
네. 아, 코에 지금 공기가 들어가고 있어요. 네네.
예, 가만히 계시면은 이제 안으로 들어갔다가 숨을 내쉴 수 있고, 지금 여기 이제 끄트머리가 잘 맞지 않아서 바람이 좀 이렇게 새는 게 느껴져요.
아, 이제 편하다.
예, 이제 우리가 끈을 제가 조금만 조절해 드릴게요.
네.
예. 자, 이쪽으로 좀 돌아보시고, 네. 예, 조금 낫죠?
어,
예, 조금 나으시죠? 그래서 이 지금 제가 이제 한번 멈췄습니다. 예, 다시 한번 작동을 해볼게요.
네네.
예, 좀 이제 지나면 이게 우리가 이제 스타트를 누르면, 예, 들어오죠.
아, 이제 공기가 들어가고 있네요. 네네.
예, 예, 쳐서 이제 해서 4라는 압력에서 시작을 해서 8 사이를 움직이게 돼 있습니다. 지금 세팅은 그렇고 이게 이제 자동 양압기고, 그리고 요 앞으로 이렇게 바람이 새는 거 느껴지시죠?
이게 눈 뜰 때 끼면 안 되는 거죠. 이게 공기 내가 숨 쉬는 거랑 서로 <laughs> 부딪혀가지고.
부딪히죠. 예, 근데 여기 손 한번 갖다 대보세요.
네네.
이렇게 요 앞으로 공기가 나오는 게 있죠.
아,
예, 이쪽으로 이제 홀이 뚫어져 있는데 우리가 숨을 쉬었을 때 나오는 이산화탄소가 새로 들어온 공기랑 여기서 섞여서 배출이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 이제 우리가 호흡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거고, 근데 사실 이제
음. 실제로 숨을 쉬어도 그렇게 막 불편한 거가 잘 못 느끼겠어요.
불편, 잘 안 느껴지고, 심지어 지금 이 기자님은 양압기를 쓰고 이제 말씀까지 할 수 있는.
네네. 네네.
예.
옛날에는 상상도 못했던 그런 거군요.
네네. 다시 이제 끄면 이렇게 딱 누르면 이제 또 꺼지죠.
네, 이제 제 목소리가 나오는군요.
그래서 나오죠. 근데 이제 좀 지나면 본인의 이제 호흡을 감지해서 이제 또 기계가 움직입니다.
네, 야. 네. 근데 생각보다 불편하다는 느낌이 없어요.
음,
옛날에 내가 마스크를 끼고 한번 체험한 적이 있는데, 그때랑 지금 이 코에만 살짝, 딱 끼워가지고 하는 거라서 되게 입 주위나 이렇게 말도 할 수 있고, 뭐, 그다음에 뭐 이렇게 막 움직일 때도 크게 불편함이 없네요.
음, 음. 예, 예. 예.
네네네.
그래서 그만큼 이제 요즘은 마스크가 가벼워지고 좀 편리하게 이렇게 바뀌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네네.
그래서 마스크는 이제 이런 종류, 요게 이제 우리가 필로우 타입 마스크라 그러고 콧구멍에만 끼는 거고요.
와. 네네. 네네.
이렇게 얼굴을 이렇게 삼각형 모양으로 특히 코만 덮는 것도 있고, 코하고 입을 다 덮는 마스크도 있고, 예, 좀 다양한 모델이 있습니다.
아. 네네네. 원장님, 제가 또 모형 하나 더 갖고 왔는데, 자, 요게, 이게 전통적인,
네, 예. 요게 이제 아주 정통적인, 네, 가장 이제 보편적인 마스크, 코를 다 덮는 nasal 마스크, 예, nasal 마스크라고 합니다.
바로 코일을 다듬는 거. 아, 네네.
코를 다 덮는 거.
네네네. 네네.
예, 그래서 이제 요런 우리 마스크도 이제 그 종류별로 뭐 장단점이 있어요.
네.
예, 그래서 그것도 이따 좀 한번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네. 네, 알겠습니다. 자, 또 해체를 <laughs> 했습니다.
네,
해체해가지고 이 아까 본체랑 호스를 여러분께 보여주고 있는데, 자, 호스도 종류가 두 가지가 있다면서요. 아까 이 호스랑 이 호스 차이가 뭐죠?
네. 이제 양압기 이 기종에 따라서 이 열선 호스가 장착이 되는 것도 있고 장착이 안 되는 것도 있는데, 그 도대체 이제 무슨 차이냐?
네네. 음, 네네. 네네네.
이게 이제 일반 호스죠. 이거는 이제 일반 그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습니다.
음,
일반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어서 잘 보시면 이제 뭐 따로 뭐 꽂는 건 없어요.
네.
예, 그래서 얘 같은 경우 그냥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예요.
네네네.
연결이 되고 이제 꽂아서 쓰시게 되는 거고, 한편 이제 아까 보여드렸던 예, 열선 호스 같은 경우는 예,
아, 네네. 네네. 이게 좀 달라요. 보면 되게 안에 칩도 있고, 이게 칩 모양도 있고, 이게 그냥 단순 호스지만 이게 뭔가 역할을 하나 봐요.
예, 뭐 전기가 흐를 것 같고 그렇죠.
네, 아까 소개한 대로 이 열선, 네.
예, 여기는 이제 구리선이 들어있어서, 예, 여기 열선 호스고, 이게 이제 호스 자체가 데펴지는 거죠.
아, 네네.
워밍이 되는 거고, 얘는 워밍이 안 되는 건데, 근데 차이는 그렇습니다.
네네. 네네. 네.
이제 우리 가습된 공기, 이 따뜻한 공기가 이제 이 튜브를 통과할 때 주변이 추우면, 뭐 예를 들어서 겨울이다, 아니면 이제 한여름에도 에어컨을 틀면 이제 바깥 공기가 차겠죠.
음, 네네. 음, 음,
그러면 뜨거운 공기가 지나가면서 응결이 되겠죠.
네네.
이게 물방울이 이제 맺히니까 이 자체가 압력 전달을 방해해요.
아, 아,
저항으로 작용하니까.
아, 아, 그렇군요.
예, 그래서 옛날에는 이 열선 호스가 없을 때는 여기다가 옷을 만들어 입혔어요.
음,
<laughs> 따뜻하게 이 천으로 이렇게 감아가지고 워밍을 했는데, 요즘 이제 기술이 좋아져서 이렇게 여기 이제 이 칩을 통해서 전기가 흐르면서 이제 워밍이 되죠.
<laughs> 아, 그렇군요. 네네. 음,
워밍이 되니까 굳이 그렇게 하지 않아도 응결이 되지 않고 훨씬 더 이제 좋은 형태로 살 수 있고, 특히 이제 얘 같은 경우는 계속 워밍이 되니까 이 안이 자동으로 건조가 돼요.
음, 음, 네네.
이건 근데 건조가 되지 않기 때문에 이제 경우에 따라서는 안에
아, 물, 그쵸.
물이 맺히는구나.
물 맺혀 있고 곰팡이가 필 수도 있고 또 이제 균이 자랄 수 있는 환경이 되는데 계속해서 이제 데펴서 말려주니까 이제, 예, 그래서 열선 호스가 훨씬 더 비싸요.
물방울이. 네네. 아, 네네. 네네. 음.
얘가 한 25만 원이 넘습니다.
아, 아, 그렇군요.
일반 호스는 한 5만 원 남짓 되는데 그러니까 이제 훨씬 가격은 비싸죠.
아, 네네.
열선 호스가.
네, 네네네.
근데 이제 이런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래도 환자가 내는 부담은 뭐 크게 차이가 없다.
차이가 없죠. 환자분들은 본인이 열선 호스를 쓰든 일반 호스를 쓰든 임대료는 차이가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 물통.
자, 네네. 아, 네.
예.
물통 얘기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워낙 또 이 가습, 이게 굉장히 민감하지 않습니까? 더구나 사람 코에 직접 들어가는 것이라서, 야, 이 물통이 어떤 거고, 물통에 또 물은 어떤 물을 넣어야 될지, 이런 게 궁금하네요.
네, 예. 그렇죠. 예.
네.
그래서 이 가습기 이제 물통에 이렇게 이제 물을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부어서 이제 넣어서 이렇게 쓰게 되죠.
네네. 네.
이게 물론 넣은 그림도 나와 있죠.
어, 네네.
예, 이렇게 이제 이렇게 부어서 쓰고 있는데, 예, 결국은 이 가습기 물통에 있는 물이 이제 끓여져서 전달이 되는 거잖아요.
네네. 네. 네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 가습기 물통에 들어가는 물은 마실 수 있는 물이어야 돼요. 마실 수 있는 물.
아, 네, 네네.
그러니까 이제 정수기 물 이런 것도 좋고, 심지어 서울시 같은 경우는 서울시 수도물 마셔도 된다고, 예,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네네. 네. 아, 그 수돗물도 써도 된다는 거죠?
예, 예, 쓸 수도 있는데, 기본적으로 이제 회사에서 권하는 거는 증류수를 쓰라고 돼 있습니다.
네네. 네네.
그러니까 왜냐하면 일반 물 같은 경우는 이제 이렇게 쓰면은 그 석회질 같은 게 남을 수가 있죠.
음,
그러니까 하얗게 이렇게 이제 찌꺼기가 남을 수도 있고, 그래서 이제 증류수를 쓰라고 하고, 실제 이제 증류수를 구매를 해서 쓰시는 분도 극소수 있긴 한데, 이게 너무 이제 품이 많이 들죠.
네네. 음, 네네네.
또 약간의 비용도 들고, 그래서 저만 해도, 저도 양압기를 쓰고 있거든요.
네. 네네.
예, 저만 해도 이제 정수기 물을 받아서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뭐 크게 이제 문제는 없고, 다만 여기서 중요한 거는 절대 여기에 이 물에 다른 걸 첨가하시면은 안 돼요.
음, 음,
예, 어떤 분들은 아로마 향을 집어넣겠다는 둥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전 절대 금합니다.
음, 음,
왜냐하면 이게 기화가 돼서 우리 폐로 들어가는 거잖아요.
음, 음.
근데 이제 그게 어떤 성분인지 알 수가 없죠.
네네네.
아로마나 심지어 어떤 분은 결명자 차를 여기서 부어가지고 쓰셨다 이런 분도 있는데, 제가 절대 하지 말라고 하는 이유가 이게 이제 우리가 들이마시는 거니까 기본적으로 우리가 이제 마실 수 있는 물이긴 하지만 첨가물을 전혀 넣지 않는 걸로, 그러니까 정수기 물, 정말 이상적으로는 이제 증류수를 구해서 쓰실 수도 있겠지만 그게 힘드시면 이제 정수기 물, 아니면 어떤 분은 이 마시는 샘물 있죠.
아, 그렇군요. 어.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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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파는 거 생수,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는 수돗물도 저는 가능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네. 아. 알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거 사용 일단 했단 말입니다. 그 다음날. 그 다음에 이걸 사실 세척도 해야 될 문제가 있는데, 이거 관리는 어떻게 해야 될지 좀 알려주시죠.
그렇죠. 어, 우선은 양압기 같은 경우 이제 아침에 일어나면 이제 우리가 이렇게 전원을 끄겠죠. 특히 이제 플러그까지 뽑아 놓는 게 제일 좋습니다.
네네.
플러그를 꼭 뽑고, 그리고 이제 이 물통에 물이 되게 남아 있어요.
네. 네네.
뭐 꼭 이 제품 아니더라도 다른 제품도 남아 있는데 기본적으로 물통에 있는 물은 다 비우는 걸로.
네네. 버리는 거죠? 아, 네네네.
그리고 좀 잘 말려서, 닦아서 말려서 쓰시는 걸로.
네.
특히 이제 물방울이 있으면 이게 얼룩이 지니까 페이퍼 타월 같은 걸로 닦아서 이렇게 말려주시면 되고요.
음, 음.
특히 이제 마스크가 중요한데요. 이제
자, 마스크 아까 제가 코 댄 거였는데 좀 지저분할 겁니다. 이걸 어떻게 세척하냐?
좋은 포인트입니다. 아주 이제 기자님께서 좋은 말씀 해주셨는데, 사실 이제 물론 이건 실제 집에서 쓸 때는 내 걸 내가 쓰는 거예요.
네네. 네. 아, 그렇군.
이게 남의 걸 쓰는 건 아니에요.
네네네.
그리고 양압기 같은 경우는 이제 임대지만 마스크는 구매를 하게 돼 있습니다.
어? 그렇습니까?
나라에서 지원을 해줍니다. 1년에 하나씩.
아, 네.
그래서 내 걸 내가 쓰는 건데, 그래도 아무래도 이렇게 하다 보면 이제 몸에서 기름기 같은 게 여기 묻을 수가 있죠.
네네네. 음,
근데 이게 또 오래되면 또 냄새도 나고 뭐 그럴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꼭 얼굴하고 닿는 부분은 거품 비누.
네네네. 밤새도록, 네, 묻을 수 있죠. 네네. 거품 비누.
뭐 있잖아요.
아, 네네.
뭐 무슨 톨, 뭐 무슨 톨 비누, 이렇게 거품 비누 이런 거로 이렇게 이제 세척을 좀 해주십사 얘기하고, 이런 밴드 같은 경우는 이제 오래 쓰면 또 이제 머리카락에서 이게 뭐 묻어서 좀 지저분해지기 때문에 이제 지저분해지면 어떤 분은 뭐 한 달에 한 번 정도 세탁을 하시면 되고, 요 이제 튜브 같은 경우는 이제 수도꼭지로 이렇게 갖다 대고 물을 통과시켜주면 이제 말리어지겠죠.
네네네. 네네. 음, 음, 네네. 음,
이렇게 건조해서 이제 아침에 씻고 낮 동안 건조하고 이제 저녁에 쓰시면은 큰 무리 없이 이제 쓰실 수 있습니다.
네. 네. 음. 그럼 집에서 일회용으로 알코올 솜을 닦는 건 괜찮습니까?
그것도 괜찮습니다. 알코올솜으로 이렇게 닦아주시는 것도 좋고요.
네네.
예, 좋은 생각이십니다.
네, 네.
예.
자, 오늘은 코슬립 우리 신홍범 원장님과 함께 우리 양압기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봤는데요. 여기가 코슬립 양압기 센터입니다. 양압기 센터가 따로 있는 이유가 혹시 있는지 좀 알려 부탁드립니다.
예. 우선 양압기 센터는 병원이 아니고요.
네.
병의원이 아니고 양압기 임대 관리를 주로 하는 이제 회사죠. 그러니까 양압기가 이제 건강보험 중에서도 요양비로 되면서 어떤 의료기기를 임대해주고 관리하는 그런 이제 업종이 생겨난 겁니다.
음, 네네. 네네.
물론 그 전에 이제 다른 의료기는 그렇게 했는데 특히 이제 양압기를 관리하는 그런 업종이 생겼고, 양압기 센터는 이제 양압기를 주로 임대하고 관리하는 곳이고요.
네네. 음, 네네.
이게 이제 양압기 센터가 이제 있어야 되는 이유가 우리나라에서는 그 건강보험상
네네.
의료기관이 제공할 수 있는 게 기본적으로 용역이고요. 어떤 서비스죠.
음,
우리가 수술이든 뭐 상담이든 진찰이든.
네네.
그리고는 이제 약이 있습니다. 약은 이제 약국에서 타는 거거나 아니면 병원에 주사를 맞는다든지, 그 외에는 사실은 없어요.
네. 음,
그러니까 병원에 있는 의료기기를 MRI 기계를 환자한테 떼주지 않지 않습니까?
네. 네네.
실제로. 그런데 이제 양압기라고 하는 이 가정용 의료기기의 서비스 개념이 생긴 거예요. 의료가 발전하다 보니까. 그래서 이런 가정용 의료기기를 환자한테 전달하기 위해서 생긴 게 이제 양압기 센터고, 코슬립 양압기 센터는 이제 특히 이 코슬립 수면 의원을 이제 다니시는 환자분들이 양압기를 이제 임대하고 관리를 받는 곳이다.
네. 음, 음, 음. 아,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양압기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는 좋은 시간을 가졌습니다. 다음 또 2탄 또 준비 중이니까 꼭 이 영상 끝까지 봐 주십시오. 감사드리겠습니다.